청춘 김영빈 씨. 아, 오세요. 정순 씨 계시나요? 얼른 오세요.
대만팀, 대만팀.
자, 다음은 리더아머 힙색 매치포인트 홍시찬 씨 얼른 오세요. Taiwan and Korea 최은정 씨. 빅토리 이서현 씨. 빅토리 이서현 씨 계시나요? 예, 끝나고 오세요. 자, 이번에는 다시 한번 리더아머 마르스 오셔야 됩니다. 에리가.
뭐해? 나 이것 좀 연결 좀 해. 어떻게 돼? 왜 돌리는 게
자, 이번엔 리더아머 사각가방 두 개 연속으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세워요? 좀 이따. 그렇게만 해놔.
청춘 김영빈 씨. 청춘 김영빈 씨 계시나요? 아, 오세요. 자, 다시 한번 뽑도록 하겠습니다. 내려오세요. 네.
자, 저희 리더아머 코리아에서는 여러분들께 맥키즈 클럽이라는 이벤트 부스가 설치되어 정회원 쿠폰을 지급해드리고요. 자, 회원 가입을 하신 분께는 리더아머 양말을 지급해드리니까요. 자, 여러분들의 많은 애용 부탁드리겠습니다. 2번 코트 심판님 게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원석, 정석인. 자, 민턴 라운지 설원석, 정석인. 자, 리더아머 컨트롤 최동혁, 박준영. 자, 6번 코트
야, 끝났다, 끝났다. 아이, 헛소리.
코트 심판님도 게임 진행해 주세요.
확인되셨으면 바로 시합을 시작시켜 주시기 바라겠습니다.